ねえねえ、君も一緒に寝てみない？太陽さんをいっぱい浴びた草原のお布団、とっても気持ちいいよ。
뿌하 사리뿌입니다. 오는 5월 1일 첫 이벤트 스토리인 하츠네의 선물 대작전이라는 이벤트가 개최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프리코네에서 매달 개최될 컨텐츠인 이벤트 퀘스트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벤트 스토리는 어떤 컨텐츠이며 무엇을 주고 어떻게 즐겨야 하는지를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이벤트 스토리는 매달 초순 2주 동안 개최되는 컨텐츠로 프리코네의 핵심 컨텐츠 중의 하나입니다. 개최 기간 동안에 전용 이벤트 퀘스트가 열리게 되는데 이 퀘스트도 노멀 난이도와 하드 난이도가 각각 존재합니다. 이벤트 퀘스트의 해금 조건은 메인 스토리 2-12를 클리어한 상태일 것, 그게 다입니다. 퀘스트의 난이도 자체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특히 하드 난이도도 메인 퀘스트와 다르게 섀도우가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수월합니다. 보상에 관해서는 노멀 난이도에선 장비 아이템이 드랍되고 하드 난이도에서는 장비 아이템과 함께 특정 캐릭터의 메모리 피스가 드랍됩니다. 이번 하츠네의 선물 대작전 이벤트의 경우에는 하츠네와 시오리의 메모리 피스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 스토리를 클리어할 때마다 보스 티켓이 드랍되는데 이 티켓으로는 이벤트 퀘스트에 한정적으로 등장하는 보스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스를 클리어하면 토벌증이라는 아이템을 일정량 얻게 됩니다. 이 토벌증이라는 아이템으로는 여러가지 아이템을 랜덤으로 얻을 수 있는데요. jewel과 여신의 비석, 스킵 티켓 같은 아이템도 얻을 수 있고 해당 이벤트의 핵심이 되는 캐릭터의 메모리 피스를 대량으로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 토벌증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메모리 피스의 총합은 하츠네가 60개, 시오리가 65개 정도입니다. 토벌증 외에도 클리어 보상으로도 메모리 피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츠네가 없으신 분도 이 기회에 정가를 한번 노려볼만 합니다. 자, 여기에 관해서는 실제로 이벤트가 개최되면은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이벤트 보스인 지즈는 과연 얼마나 어려울까요? 과거 일본의 이벤트를 살펴본 결과 노멀 보스의 스펙은 이렇고 하드 보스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노멀 난이도야 뭐 체력이 3만도 안되니 가볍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드 난이도를 한 번에 클리어 가능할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의하면 대충 이런 파티로 대충 이렇게 클리어가 가능한 모양입니다. 저 파티 중에 아직 키워놓지 않은 캐릭터가 있으면 지금 키워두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저도 코코로마망을 어서 키워놔야겠습니다. 보스 공략에 관해서도 실제로 이벤트가 개최되면 상세하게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벤트의 개요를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이벤트 얼마만큼의 스태미너를 투자해서 얼마나 돌아야 할까요? 저는 이벤트 기간 동안엔 이벤트에 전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벌증으로 메모리 피스를 제외하고도 jewel, skip 티켓, 여신의 비석 등을 계속해서 수급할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여신의 비석을 가차가 아닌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다는 건 매우 매우 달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스태미너를 여기에 다 쏟아붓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벤트 퀘스트가 어떤 컨텐츠인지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리사에 관한 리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뿌바!